<laughs> 아, 나 이런 거 되게 솔직하잖아.
아니, 그러면 네.
아, 뭐 같이.
네. 할게요, 할게요. 네네, 좋아요, 좋아요. 뭐. 할게요, 할게요. 네네, 좋아요, 좋아요. 뭐. 할게요, 할게요. 네네, 좋아요, 좋아요. 뭐.
이쪽으로 앉아주세요.
아.
이쪽으로 앉아주세요.
아.
야, 이거야. 이거지.
얼굴 보려고.
아, 정면에서 보려고?
얼굴 보려고.
오히려 맞은편 대각선이 더 싫어.
그러면 옆에 앉혔으면?
옆에 앉혔으면 오히려 마음이 없는 것 같아.
옆에 앉으면 또 가까이 있으려고 막 그러려고 그랬지.
이 apple 기자단
지겨워, 지겨워, 진짜. 지겨워, 지긋지긋해.
옆에 앉아도 뭐라고 하고 대각선에 앉아도 뭐라고 하고.
저 원래 옛날부터 친한 형이었는데 우리 안
지그시 본다.
눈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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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빛.
형인데 결혼한다 해가지고.
이제 쳐다보네요.
이제 본다 본다. 힐끗 힐끗.
그래가지고.
일부러 사선에 앉는 걸 좋아하나? 더 자세히 보려고?
그래! 우리랑 똑같아!
아, 진짜 상상력! 아, 돌아버린다. 아.
옆에 있으면 아예 볼 기회가 없는데 사실 좀 사선 쪽에 있으면 친구 보면서 살짝 보일 것 같아.
맞아. 그래.
내 옆에 있는 게 낫다고?
차라리 그게
차라리 나도 그게 더 마음 없어 보여.
형, 만약에 마음에 드시는 분 있어. 형, 어디 앉으라고 할 것 같아요?
솔직히, 솔직히 진짜.
100% 여기지.
그지? 나도 그래. 나 옆에.
남자는 옆에 앉혀.
만약에.
왜?